지난 10월 4일 화요일 오전 10시에 연천 수레오라트홀 평생교육실에서 송승원 제9대 연천군시설관리공단 신임 이사장 취임식이 있었습니다. 이날 취임식에서 송승원 이사장은 공단의 발전과 지역 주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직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50여 명의 공단 직원 앞에서 취임 선서를 하였습니다. 신임 이사장은 20여 년의 공직 근무 경력과 다양한 현장 경험을 갖춘 행정 전문가로서 연천읍 부읍장, 장남면 부면장으로 퇴직하시고 연천군시설관리공단 경영사업 2팀장, 전략기획팀장, 경영사업본부장을 거쳐 이번 신임 이사장에 임명되어 오는 2025년 9월 30일까지 이사장직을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송승원 이사장은 취임사로 지속가능 경영을 위해 비재무적 요소인 환경, 사회적 책임, 지배구조 개선을 경영 핵심 요소로 한 ESG 경영 추진과 지속적인 수익 구조 개선 및 경영 효율성 확보를 통한 경영성과 향상에 필요한 과제들을 적극 추진하고 특히 노사 간 소통과 협력을 통해 일하고 싶은 직장 환경 조성에 더욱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